쿠알라룸푸르 공항 도착!
쿠알라룸푸르 공항 도착!
와, 지금 경유 항공을 통해서 열여덟 시간 만에 <laughs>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요.
와, 와, <laughs> 엄청나다.
아우, 징해요.
근데 그건 그렇고 지금 열여덟 시간에다가 이십 분 더 추가해서 공항을 진짜 투어를 했어요.
맞아요. 완전 공항 투어.
어, 아니 짐을 어디서 찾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맞아요.
네.
가도 가도 짐 찾는 데가 나오지가 않아요.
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저희가 원래 도착한 시간은 새벽 다섯 시. 비행기와 연결된 통로를 룰루랄라 빠져나와 공항 내부로 진입. 그런데 가도 가도 짐이 안 보이는 겁니다. 이때부터 수화물 찾아 삼만리, 종종걸음으로 공항을 헤맨 지 삼십 분. 지친 우리는 결국 직원을 찾아 물었습니다. 이, excuse me?
저기 짐 찾는 데가...
그러자 직원은 매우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짐은 여기 없어요.
응?
다른 공항 가야 있어요.
에?
그래서 셔틀버스를 탔는데 무려 터널을 통과하는 말레이시아 공항 클래스.
와우!
어, 그렇게 두 번째 공항 도착. 와, 네.
<laughs> 올라갔더니 입국 심사장이 여기 있더라고요.
어. 음. 오.
저 입국 심사하고 나가서 찾나 보다.
음.
지금 가방 나왔어.
오, 짐이 나왔어, 바로. 너무 멀어가지고, 어, 바로 나온 것 같아 보이네.
어, 너무 머니까. 잠깐만. 근데 이거
아이고. 아, 드디어. <laughs> 찾았다, 찾았어. 이게 말레이시아 공항이 공항 자체가 너무 넓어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개미집처럼 어디 곳곳에 막 숨어 있어가지고 안 보여, 한 번에.
예. 어. 어. 그러니까 정말 당황스. 어.
<laughs> 처음 오시는 분들도 당황하지 마시고, 음.
어, 그냥 계속 직진. 고고! <laughs> 어, 맞아.
같이 두리번거리면서 고고. 그럼 어딘가엔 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우리는 환전부터 해야 돼요.
음.
그죠? 여기 환전소가 딱 보이는데,
저희는 패스.
왜냐면 저희한테는 이제 트래블 카드가 있으니까요. 그 트래블 카드를 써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수수료도 없고.
예. 그래서 트래블 카드로 원화를 어디서든, 한국에서든 어디서든 원화를 어, 계좌이체하면은 그때그때 환율로 변해가지고 그거를 현지에서 그냥 뽑아 쓰, 쓰기만 하면 돼요.
음.
예. 트래블 카드에서 저희한테 뭐 준 건 없지만 <laughs> 어쨌든 편리해가지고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환전부터 go go!
음. 한 잔 고고.
예. 저기 현금 인출기가 있습니다.
은행 인출기여야 돼요.
맞아요. 트래블 카드 투입!
비밀번호.
어, 비밀번호.
팁은 여긴 여섯 개거든?
어.
그러니까 뒤에 원래 비밀번호 설정한 거에 영영 더 붙이면 돼.
어.
어, 그리고 인출.
응, 응. 네. 나왔습니다. 야, 드디어 뽑았습니다. 네, 빨리 집어넣어요.
알았어.
네.
<laughs> 음, 네.
저 흔들지 말고 남들 앞에서. 네.
무섭네요.
네. 그럼 이제 이 지친 몸을 <laughs> 힐링시켜줄 쿠알라룸푸르 대박 숙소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우후!
오호! 그랩 택시 타러 고고!
Go go!
<laughs> 야, 이제 드디어 밖으로 나갑니다. 네. 와. 우와, 호텔 없는데?
씨, 뭐야?
어디 있는 거지?
아, 여기가 일 층이 아니었네?
그니까.
아, 도착한 층이 일 층이 아니었어. 여기 평지가 보여서 일 층인 줄 알았는데 일 층이 아니네?
야, 일 층을 일 층이라 부르지 못하는.
아, 여기 삼 층이었다. 저기 써있네.
아. 그래서 이제 저희는 리얼 일 층으로 go go! <laughs>
어, 저 언니 아까 봤던 저 언니도 헤매고 있구나.
아. 어? 언제 오셨지? 저 그랩이라고 써있다.
아, 저 그랩이라서 여긴가 보다. 그냥 사 번.
아. 이렇게 그랩이라고 써있어요, 차에.
Hello.
와. 어쨌든 저희는 여기서 이제 그랩을 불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야.
숙소까지. 숙소까지 한 시간 거리예요, 또.
<laughs>
근데 어쨌든, 아, 도저히 버스 타고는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여기.
두 명이면 그랩이 낫대요?
네, 맞아요. 아. 잠깐만요. 다 대답했어.
와.
대답했고, 팔오이구.
팔오이구.
Hello.
<laughs> 어, 실어주시더라, 원래.
어.
Hello.
네. 야, 쾌적하네.
진짜 시원해.
야, 트래픽이 시작됐습니다.
트래픽 시작.
막히기 시작하네요. 아무튼 지금 계속 거북이 걸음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랩은 정차제니까 오히려 좋아.
응.
막히는 게 좋아. <laughs> 여기 쾌적하거든요. 에어컨 있고.
앉아서 짐 다 풀고, 그리고.
어. 몇 시간 동안 잊고 있었는데 럭키 비키. <laughs> 와, 톨게이트 많이 지나네요.
한 네 개?
와, 지금까지 다녀본 동남아 중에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다.
우와, 우와, 바람. 그니까.
예. 여기 봐요. 여기 주변 건물들 다 이래요.
어.
경기도 같지 않아요, 경기도?
<laughs> 널찍널찍해서.
어, 어. 오, 엄청 고층.
저 중에 하나가 우리 방.
아, <laughs> 근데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여기 뭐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또 셀프 체크인이야.
아, 아.
겁내 헤매게 생겼어. 아, 그런가?
로비? 로비. 저긴가, 혹시?
아, 그런가?
로비?
어.
Hello.
Yeah, register first. That will be twenty-three ten.
Yes.
Okay. Okay, check in the box. Check the box.
박스. 아, 여기는 박스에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 박스에서 뭘 키를 찾으라고 여기 있다.
어. 어, 어, 여기.
여기 박스룸이 있네요.
어.
여기서
비 이십삼, 십, 이십삼,
이십삼 이렇게 박스들이 엄청 많아요.
음, 십.
이십삼, 십. 어.
여기 오를 누르고
응.
됐어.
오케이.
뭐가 되게 복잡하네.
보물찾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그니까?
두 개가 나왔어요.
네.
이거 방탈출 게임 하는 거 같고 막 되게 긴장되고 좋다. 이십삼, 십 엘 이거를 팔삼팔팔.
음. 팔, 삼, 팔, 팔. 오케이.
응, 응.
그래서
어.
그렇지. 아.
여기에 또 키가 이렇게 있어요.
어.
<laughs> 진짜 신기하잖아요?
어.
응.
음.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어렵다.
어. 약간 문제 푸는 것 같고 그냥.
어.
야, 여기 아주 그냥 <laughs> 미로 같죠? <laughs> 계속 미로 같아. 엘리베이터도 진짜 여섯 개가 있어요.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었다.
와.
아,
Thank you.
와. 누가 이렇게 많아, 버튼이.
무섭다.
진짜.
저희 세 시가 체크인이어서 수영장 먼저 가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예. 야, 그럼 여기 지금 육십육 층까지 있다는 거잖아? 여기 봐요, 여기 지금
<laughs> 오십, 어, 맞네. 육십육이네?
육십육 층. 여기. 와. 여의도 육삼 빌딩보다 높은 건물이었어.
와.
일로 가는 건가?
아, 이런 게 키가 계속 필요한가 보구나.
어, 여긴가? 어, 열렸다.
오, 열렸다. 방탈출이야, 진짜. <laughs> 진짜 방탈출.
진짜. 오.
우와. 어, 진짜.
어, 이거 축구장이랑 다 있어.
아, 진짜?
조깅도 할 수 있고.
우와, 진짜.
우와.
우와. 또 여기 이렇게 전망대인가, 이거는?
그런가 봐. 어, 전망대네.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이 주민이 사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저기 그네도 있어요.
<laughs> 좋네.
와, 진짜 여기 엄청나다.
근데 이거 사만 원. 다 합쳐서 사만 원.
사, 사만 원. 사만 원입니다, 이거. 아, 그러니까 부가세 뭐 이런 거, 예, 봉사료 이런 거 다 붙어서 나오는데, 그것까지 다 하면 진짜 사만 원이에요.
다 포함해서 원래 삼만. 세금. 어.
아, 여기 수영장이 있나 보네. 이렇게 복장을 보니까. 어.
이게 하나가 아니네.
우와, 갑자기? 우와. 아, 이게 실내가 아니구나, 수영장이.
어,
와, <laughs> 셋! 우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아, 말레이시아 사람, 한국 사람.
어, 예.
사람, 어, 말레이시아 사람.
한국 사람. 아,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한국말?
야, 티비 봤어요.
티비 보고 하시는 거예요?
야.
You genius? Wow! <laughs> Wow! 여기 엄청 좋네요?
너무
네. 다 놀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여기 사시는 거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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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one day.
One day. Wow, very good, very good. 예, wonderful.
Wonderful good night.
예.
대박.
어, 대박! 예.
말레이시아 어때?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예.
밥 어, 어때?
밥?
아직 안 먹어봤어요.
아직 오늘 처음 왔어요. 첫날, 첫날. 예, first day. 와, 완전 좋아. 말레이시아 대박. 예. <laughs> Have a good time.
Yeah, bye bye.
Bye bye bye. 와. <laughs> 와.
진짜 오늘 한국말 너무 잘하신다.
진짜. 근데 동남아 이렇게 돌아다니면 역시 한국의 위상이 진짜 많이 높아졌다.
진짜 맞아 맞아.
이게 느껴지는 게 다 한국말을 안녕하세요는 기본 장착돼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조심하기도 해야 되고 너무 신나기도 하고.
맞아. 맞아.
여기 수영장 또 있어 근데.
와, 수영장이 또 한 군데가 아니었어요.
어.
우와, 대박이다. 우리 지금 해수욕장 아니지? <laughs> 와, 이거는 어디 휴양지 같아요.
그러니까 딴 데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무슨 건물이 휴양지야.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 애들 노는 데도 있고.
어, 맞아요. 와, 진짜 턱이 빠지겠어요.
<laughs> 저기 헬스장도 있어.
아,
수영장 바라보면서.
여기 좀 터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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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희 여기 뭐 홍보 아니고 저희 돈 내고 저희가 찾아서 왔습니다.
맞아. 제, 저희 돈 저희 산입니다. 예.
<laughs> 내 돈 내서.
예.
<laughs> 좋다.
<laughs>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 진짜 딴 데 안 가도 돼서 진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진짜 너무, 와, 입이 떡 벌어진다.
좋아.
떡떡 벌어져.
저기, 저기 헬스장까지만 가볼까?
어, 헬스장도 있어?
어, 저기 수영장 보면서 뛰는데 저기 헬스장 같은데?
오, 세상에 나는데? 아, 여기 어디 봐. 여기다 이렇게 찍는 거예요. 오, <laughs> 정말 신식이었어.
어. 들어가 봐.
아, 우와. 야, 아, 자전거 타기부터 러닝머신이랑 그리고 여기 기구들, 기구들 이렇게 다 있어.
장난 아니다. 아, 완전 좋다.
어, 와.
너무 좋다.
어. 건물이 이렇게 모든 것을 품고 있는 건물은 정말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약간 방탈출한 보람이 나네.
그래.
낙원이 나오네, 방탈출하니까.
그러니까. 드디어 대망의 입실. Oh, yes.
다다다다다.
Yes. 오. 우와. 이야. 뭐야 이거? 궁전이네, 궁전. 여기 뭐 티비도 있고 안 볼 거지만 여기 발코니도 있고.
안 볼 건데.
발코니, 오, 건물 view. 말레이시아스럽다. 예.
와, view 좋다.
View 좋고 마천루.
도시 view.
예, 오, 여기 작업 공간도 있고.
그죠? 그거 제일 중요하잖아.
오, 야, 이거 뭐 부엌 여기서 요리를 안 해 먹으면 아깝겠다.
진짜. 그니까.
여기 보면 오, 냉장고. 오, 이게 뭐야? 안 치웠나? 얼음이 그냥 공짜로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되게 널찍하고 오븐까지 있네? 오븐을 사용할 사람이 있나?
그니까. 와, 화장실 중요한.
화장실.
너무 좋다. 거실도 있고 방도 있고.
오, 완전 깔끔.
와, 진짜 너무 깨끗한데?
완전 깨끗해요. 이게 뭐야? <gasps> 세상에.
너무 궁전인데, 궁전?
우와, 궁전인데? 오, 여기 화장대랑 그 다음에
너무 좋다. 옷장?
옷장도 따로 있고.
좋다. 하루만 묵기 너무 아쉽다.
진짜.
오, 야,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황홀할 지경이네.
좋은데? 와, 진짜.
네, 지금까지 머문 데 중에 제일 넓어요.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 그리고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정도, 어, 이 정도 가격에 사만 원에 이 정도 가격이면 대박입니다.
그러니까. 음, 진짜. 맞아.
와, 나중에 말레이시아 오실 일 있으시면 여기 오시면 정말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쿠알룸, 쿠알라룸푸르 꼭 오세요, 진짜. 여기. 쿠알라룸푸르. 와.
여기만 머물러도 될 지경이에요, 정말. <laughs> 숙소는 성공.
완전 성공.
네, 와, 진짜.
와, 이거 꼭 소개해드리고 싶다, 진짜.
와. 아, 와, 아니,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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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어, 무서워. <laughs> 옷 갈아입는 사이에.
와, 아니 지금 비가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이 거짓말이지? 뽀글뽀글 각오로 왔는데. <laughs> 아니 그거 잠깐 사이에 이렇게 비가 내리나 그래?
그러니까.
해가 짱짱 났었는데?
하는 사람 없지?
어, 아무도 없어.
하면 미친 사람이라 그러겠지?
글쎄 그건 우리 맘이겠지? 하지만 감기에 걸리겠지? <laughs>
으아, 비 많이 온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저것만 혼자 열심히 물을 뿜어내고 있어요.
이게 장, 장난한데? 그러니까. 이거 여기 내가 찾은 데야.
와, 아니 이거 헬스에 수영에 숙박에 이걸 갖다가 사만 원대에 해결을 한다니까 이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와, 제대로 찾았다.
그러니까. 나 기특해. 나 자신.
그래.
나 자신 기특해.
아.